여러분 재밌죠? 유튜브 구독자분들 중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면 안 돼요? 고주신 삼아 이이네 보탄押してください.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남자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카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카페 어떤 카페일까요? 바로 여러분 휴지 준비하세요. 코피 닦을 휴지 준비하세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사진 나갑니다. 휴지 준비했어? 어, 준비했어? 준비했어? 자, 일본에서 있는 특이한 카페 그 네 번째. 빠밤. 좀 크게 해줄까? 원해? 네, 코 막고 있습니다. 자, 바로 실내 수영복 카페가 있어요, 여러분들. 실내 수영복 카페. 여기다 박수 좀 넣어줘, 이렇게. 우! 막 이런. 실내 수영복 카페예요. 근데 여러분들 수영복이라고 해가지고 비키니 입는 거라고 상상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아닙니다. 이 원피스를 입어요. 원피스 수영복을 입습니다. 그 남자분들이 잘 모르는 게 있는데 원래 진짜 몸매에 자신 있는 여자들은 이런 원피스 수영복 입어. 이 원피스 수영복이 비키니보다 원래 더 섹시하다? 남자들은 그걸 잘 모르더라. 원래 이 원피스 수영복이 더 섹시한 거야, 여러분들. 수영복 카페야. 왜 다른 카페는 다 있는데 왜 실내 수영복 카페만 없어요? 라고 사람들 하도 난리를 치니까 만든 카페가 바로 이 카페입니다. 근데 이 카페는요, 약간 이벤트성으로 열린대요. 이벤트성. 그 실내 수영복만을 입은 여성들이 일하는 카페예요. 물론 온종일 수영복을 입고 있는 게 아니라 이벤트성으로, 그러니까 하루에 총 세 번 이런 식으로 나눠가지고 진행이 된대요. 여러분들이 또 궁금하십니까? 내가 또 이 사진을 또 어떻게 안 보여줄 수가 없네. 자, 우리 언니들 사진 한번 갈까요? 빠밤. 자, 몸매도 굉장히 가지각색 다양하죠. 몸매도 굉장히 가지각색 다양하고, oh my god. 난 이 세 번째 언니가 예쁜 것 같은데 어때? 이 파란색 언니가 예뻐, 그치? 자, 약간 이런 식으로 수영복을 입고 다 원피스만 입어. 비키니 안 입어. 근데 이게 더 섹시하지. 인정? 인정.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수영복을 입고 일하시는 거예요. 근데 매일매일 이렇게 입는 게 아니라 약간 이벤트성으로 한다고 해요. 근데 뭐 매일매일 이렇게 수영복 입고 하는 카페도 뭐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조사한 카페는요. 그러니까 뭐 하루에 총 세 번 그 수영복 입는 시간이 따로 있고, 그리고 약간 뭐 맨날 맨날 입는 건 아니라고 들었어요. 그리고 다른 언니들도 있어. 이 언니들 좀 치울게요. 이 언니들 별로 안 예쁘니까. 좀 예쁜 언니들 있는 사진이 어디에 있나, 어디에 있나, 어디에 있나. 오케이. 약간 이런 언니들도 있죠. 약간 모범생인 것 같은 이 네 번째 언니는 뭐냐 봐봐. 이 네 번째 언니는 안경을 썼어. 안경을 썼는데 약간 모범생인데, 약간 모범생인데 수영복, 부끄럽게 수영복 입은 그런 왜 일본 애니메이션에 많이 나오는 거 있잖아. 아직까지 부끄러워. 막 이런, 약간 이런 컨셉의 언니들도 있는 것 같아. 근데 남자들이 좀 환장을 하는 거지. 그럼 얼마예요? 참가비는요, 여러분, 한 회당 삼천오백 엔. 삼천오백 엔입니다. 그럼 하나로 따지면 사만 원이 조금 넘는 돈이거나 사만 원, 사만 원이 좀 안 되는 돈이거나 그러겠지? 삼천오백 엔 한 회당. 그리고 약간 식음료 있지. 음료수 같은 게 조금 비싸더라고. 좀 비싸요. 음료수가 좀 비싸. 예를 들면 어, 이런 거지. 그 어떤 카페에서 파는 제가 이 사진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무슨 얼토당토 안, 안 해 진짜. 보실래요? 보시면 오니기리 그냥 그 주먹밥에다가 김이 있는 거 그게 칠백 엔이야. 팔천 원 정도 되는 돈이고 이 음료수 하나에, 하나에 스위트 후르, 후루리, 후루리, 후루리우즈? 모르겠다. 뭐야 이게. 무슨 주스 같은데 저게 천이백 엔이야. 천이백 엔이면 여러분 만 원이 넘는 돈이에요. 저 음료수 하나에. 그리고 약간 이런 라면 같은 거는 이 라면 같은 거는 천이백 엔. 무슨 그러니까 가격이 되게 말도 안 되게 비싸. 저런 무슨 푸딩 같은 거는 팔백 엔이고 사진 한번 찍는데 사진 같이 하나 한번 찍는데 천 엔이에요. 엄청 비싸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완전 서비스 값이야. 그러니까 내 말이. 그러니까 인건비가 좀 비싸겠지. 수영복 입으니까 아무래도 내가 또 시급도 좀 다른, 다른 데보다 좀 비싸겠죠? 그러니까 이런 걸로 충당하는 거지. 자, 지금 여러분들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 실제로 수영복 카페에 있는 아저씨들의 사진인데요. 여러분들이 방금 이랬던 것 같지 않아요? 방금 여러분들의 모습입니다. 방금 여러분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왜냐면요, 이곳은요, 사진 촬영이 가능합니다. 사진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참가비도 좀 비싼 거고 음식들도 좀 비싼 이유가 약간 이런 수영복 입은 예쁜 언니들도 보고 사진도 마음대로 촬영할 수가 있어. 사진 촬영이 자유예요, 여러분들. 즐기세요. 마음껏. 마음껏 마음껏 나부끼세요, 여러분들. 마음껏 사진 찍을 수 있습니다. 근데 방금 전 여러분들의 모습이 이랬어요. <laughs> 여러분들 모습이 이랬어. 어떤 느낌, 어떤 간지인지 알겠지? 자신은 보지 못했지만 내 모습을 이렇게 보니까 여러분들 방금, 방금 자기 모습이 어땠는지 느껴져요? 사진 마음대로 찍을 수 있대요. 찍어.
Stuck here in the middle of the floor, moving steps.
수영복 카페였습니다. 남자분들 가봐. 그리고 남자분들이 또 좋아하실 만한 다섯 번째 일본의 특이한 카페. 다섯 번째 특이한 카페인데 이 카페는 굉장히 유명해서 한국에서도 한국 방송 매체에서도 이 카페가 나온 적이 있었어요. 바로 이 카페입니다. 빠밤. 전화번호까지 나와 있네요. 여러분 이 카페 뭔지 모르겠죠? 이 카페가 뭐냐면요. 겨짬 카페라는데요. 겨짬 카페. 겨짬. 이곳은요. 외로운 남성분들을 위한 카페로 성적인 행위가 전혀 없이 그저 나란히 누워서 자기만 하는 카페야. 그러니까 겨짬. 옆에서 누가 자주는 거야. 그런데 스킨십 없이 성적인 거 전혀 없이 그냥 옆에 누워서 같이 이렇게 자는 카페야. 이것도 일본 아키하바라에 있습니다. 아키하바라 여러분 갈 데가 너무 많다, 그치? 그래서 겨짬 카페 전문점이 오픈했대요. 그래서 이게 여자 직원이 옆에서 그냥 겨짬 자주는 거야. 옆에서 자주는 거야. 굉장히 심플한데 어떻게 보면 좀 외로운 남성분들을 위해서 약간, 약간 치유 서비스? <laughs> 그런 가게지. 그래서 심플하고 궁극적인 치유 서비스 가게라고 홍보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절대 엉큼한 행동은 금지야. 어디까지나 건전하게, 건전하게 잠만 잘 수 있는 그런 목적이라고 하는군요. 어쨌든 가격은 이십 분에 삼천 엔이야. 이십 분에 삼천 원이면 삼만 원이 넘어요. 이십 분에 삼천 원이면 삼만 엔이 넘고, 그리고 한 시간이면 육천 엔. 육만 원이 넘는 거야. 그냥 옆에서 잠만 자는 거야. 아무것도 안 해. 옆에 잠만 자는 건데 한 시간에 육천 엔. 대박이지. 육만 원이 넘는 거지. 지금 엔화가 좀 올랐잖아요. 육만 원이 넘는 거지. 그런데 또 처음 가는 손님들 있잖아. 처음 가는 손님들은 또 입회금이 있어. 입회금. 입회금이 삼천 엔이야. 그런데 처음 갈 때는 사십 분에, 사십 분에 삼천 엔을 해준대. 서비스로 십 분 더 넣어준대. 그런데 따로 또 삼천 엔을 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졸라 비싼 거예요.
아무것도 안, 안 자는데. 이십 분에 삼천 엔인데 야 이십 분 뭐 자겠냐? 그냥 누워가지고 이렇게 있는 건데 뭐 잠이나 오간디? 한 시간에 육만 원이면 야 육만 원 내고 그냥 집에서 차라리 편하게 인형 끌어안고 자겠어. 근데 또 너무 외로운 분들은 또 어쩔 수 없이 이런 데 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뭐 한 번도 연애를 못 해보신 분들이라든지 내가 좀 심적으로 좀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라든지 약간 외로운 사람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갈 수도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곁잠 서비스 이외에도 옆에서 그냥 자는 것 말고도 옵션이 있어. 따로 옵션이 있어요, 여러분들. 서로 이렇게 응시하는 거 있지. 일단 여러분들 가격 궁금하시죠? 가격 궁금하시니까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가격대입니다. 이십 분에 삼천 엔, 뭐 사십 분에 오천 엔, 육십 분에 육천 엔, 백이십 분에 만 천 엔, 백팔십 분에 만 육천 엔, 네 시간에 이만 엔, 다섯 시간에 이만 오천 엔, 여섯 시간 삼만 엔, 열 시간이면 오만 엔입니다. 그리고 무슨 서비스가 있대요. 이만 엔, 이만 엔 이렇게 하면 여러분 잘 좀 모르겠죠? 한국 돈으로 이십만 원이 넘는 거고요. 이만 오천 엔이면요 거의 삼십만 원 되는 거고요. 여섯 시간에 삼만 엔이면 삼만 엔이 삼십만 원이 넘는 돈이고요. 열 시간 오만 엔이면요 오십만 원이 넘는 돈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약간 좀 푹 자고 싶다, 한 여섯 시간나 좀 잘난다 그러면은 거기서 한 삼십만 원 이상 쓰고 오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게 가격대예요. 거기 가격대. 열 시간 오십만 원, 오십 몇만 원, 오십 한, 지금 오십 한 오만 원 되지 않을까요? 그 정도 되는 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른 옵션이 있는데 이게 있어. 서로 이렇게 응시하는 거. 일 분 동안. 일 분 동안 이렇게 서로 눈 마주보면서 이렇게 응시하는 거 있죠. 이렇게 서로 응시하는, 일 분 동안 응시하는 서비스가 일 분에 천 엔. 이렇게 눈만 마주보는 거야, 일 분 동안. 그런데 천 엔. 일 분에 천 엔. 만 원이 넘는 돈이죠. 만 천 얼마 정도 되는 돈. 이 분이면은 뭐 이만 엔이겠지? 그럼 뭐 이만 얼마겠고, 삼 분 쳐다보면은 삼만 얼마겠죠. 한국 돈으로 하면은 하나로. 그리고 손님이 여자 직원의 머리를 이렇게 쓰다듬으려면, 이렇게 쓰다듬는 거 있죠. 그거는 삼 분에 천 엔. 이건 좀 괜찮다. 삼 분에 천 엔. 삼 분에 만 얼마. 만 원 조금 넘는 돈. 그리고 손님이 잘 때 여직원에게 팔 베개를 내가 해주고 싶어. 그러면 이 팔 베개를 해주려면 <coughs> 똑같이 삼 분에 천 엔. 내가 팔 베개 해주고 내가 돈 내는 이런 상황. 내가 팔 베개 해주고 내가 돈 내야 돼요. 그래서 팔 베개도 삼 분에 천 엔입니다. 그리고 여자 직원이 손님한테 무릎 베개 있죠. 무릎 베개. 무릎 베개를 해줄 시에는 삼 분에 이천 엔입니다. 삼 분에 이만 원이 넘는 돈을 내야 돼요. 그 무릎 베개 한번 빌려고 삼만 원, 삼 분에, 삼 분에 이만 엔을 내야 돼요.
백팔십 초 무릎 베개 하고 싶으면 이만 원 내세요. 그런데요, 원래 이 사업이요, 일본에서 시작된 게 아니야. 원래는 이게 뉴욕에서 화제가 되고 있었던 걸 일본에서 가지고 온 거래요. 그래서 메이드 카페를 좋아하시는 그런 분들이 이 손님의 약간 좀 메인 손님들이래. 원래 메이드 카페를 좋아하셨던 분들이 이 카페를 되게 자주 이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일부러 도쿄에까지 와가지고 이 카페를 가기 위해서 도쿄까지 오시는 분들도 계시대요. 다른 지방에 사시는 분들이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어떤 사람은 한 번에 갔을 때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쓰고 가시는 분들도 있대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뭐 사, 오만 원 쓰면은 푹 자고 가는 거지. 푹 자고 가시는 거예요. 이분처럼요. 그래서 왜 남자분들이 이렇게 비싼 돈을 주고 갑니까? 라고 여기 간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인터뷰했는데요. 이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요. 여자친구는 없어요. 여성과 접속, 접촉할 기회가 없어서 이곳에서 활력을 되찾아요. 슬픕니다. 너무 슬프다. 활력을 되찾아요. 아니, 활력을 되찾으니까 좋지. 좋은데 좀 너무, 음, 너무, 너무 슬프다. 여자친구는 없어요. 여성과 접촉할 기회가 없어. 이곳에서 활력을 되찾아요. 화이팅! 어떤 분이 화이팅이라고. 화이팅! 아, 채팅창 너무 재밌어. 활력이 이렇게 비싼 겁니다, 여러분. 부금 너무 슬프지? 아, 웃기다. 그리고 또 각종 옵션을 내가 추가하고 싶어. 뭐 팔 베개를 해주고 싶거나 아니면 내가 무릎 베개를 뭐 받고 싶거나 이럴 때는요, 각종 추가 요금에 따라서 뭐 코스프레도 해준대요. 코스프레도 해주고요. 무릎 베개도 해주고요. 귀 청소도 해줘. 귀 청소 해주는 것도 있고 엉덩이 베개도 있대요, 여러분들. 엉덩이를 베고 자는 것도 있나. 뭐 그건 겁나 비싸겠죠? 그런 되게 다양한 옵션들이 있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가셔가지고 나는 코스, 이런 옷 입은 여자가 제 옆에 자는 게 꿈이에요. 그러면 코스프레, 코스를 시키는 거지. 혹은 뭐 나는 이 여자의 무릎을 베고 한번 자보고 싶어요. 그럼 무릎 베고 잘 수 있고, 나 귀 청소 해주세요. 그럼 귀 청소도 해주는 거고, 엉덩이 베고 자고 싶어요. 그럼 엉덩이 베개 잘 수 있고, 뭐 되게 여러 가지 옵션. 나 이 여자 눈동자를 뭐 일 분 동안 보고 싶어요. 막 이러면 또 볼 수 있는 거고. 근데 돈이 그만큼 인-, 좀 많이 든다는 점, 그 점은 남성분들이 조금, 음, 생각해야 된다는 점 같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 그러면 제가 준비한 일본의 특이한 카페 여섯 가지, 다섯 가지였는데 보너스로 원 플러스 원 해가지고 제가 여섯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일 탄이에요, 여러분들. 다음 주 이 탄에는요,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카페들이 많아요. 자, 다음 주 카페에는 제가 어떤 의상을 입고 올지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일본 특이한 카페 컨텐츠였습니다. 자, 다음 주에 일본 특이한 카페 이 탄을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 본방사수 하시려면 즐겨찾기. 이건 아프리카 시청자분들께. 그리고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도쿄 K짱이랑은 다음 주에 봐요. 안녕. 냥.